안녕하세요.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최적화 관련돼서 이제 하실 수 있는 고클린이라는 앱이 있어서 이거 한번 설치해서 실행해 보려고 해요. 브라우저 하나 실행해 주세요. 크롬 브라우저 저는 다시 실행했고요. 자, 여기 네이버 클릭해 주시고 네이버 화면 나오신 분들도 여기 클릭하셔서 네이버 소프트웨어 프리 소프트웨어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자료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고요. 검색되셨으면 클릭해서 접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여기 클릭하셔서 내가 이제 설치하고자 하는 소프트웨어를 검색어 입력하셔서 검색하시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RGB라든지 카카오톡 PC라든지 알약이라든지 이런 프로그램 설치해 보신 분들은 이제 검색해서 설치해 보신 분도 계실 텐데, 이제 그렇게 원래는 검색해서 설치하시면 되시고요. 밑에 한번 화면 한번 알아볼게요. 밑에 보시니까 다운로드 top이라고 해서 이제 네이버 소프트웨어 자료실에서 가장 많이 받으시는 앱들 이제 top 순위별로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위 봤더니 카카오톡이고 2위가 고클린이에요. 우리는 고클린 설치하러 온 거라서 그냥 요거 바로 클릭해서 이동하셔도 될 것 같아요. 무료 다운로드 눌러주시고 다시 확인 후 다운로드 눌러주시고 여기 또 다운로드가 나오네요. 또 눌러주시면 돼요. 뭔가 설치라고 나올 때까지 눌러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도 보니까 밑에 다운로드 되고 있는데 설치하는 실행 파일이 다운로드 된 거 확인되실 거예요. 이거 클릭해 주시게 되면 이렇게 설치를 시작합니다 라는 창 나오고 있어요. 다음 누르셔서 설치를 시작하기 전 가능한 한 모든 프로그램을 종료해달라고 나오고 있죠. 일단은 이렇게 설치 시작합니다 화면 나오면 이제 다음 눌러서 여기는 이제 사용권 동의하냐라는 거 나오는데 동의하시고 다음 눌러주시고 이렇게 쭉쭉 해서 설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성 누르고 다음. 이렇게 나오시면 이제 설치 눌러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실행하기라고 체크가 되어 있어서 마침 누르게 되면 바로 이제 실행이 될 거예요. 고클린이라는 이제 최적화 관련된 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주로 하드디스크 최적화나 액티브엑스 삭제 이런 메뉴 위주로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서비스 관리라고 있는데 클릭해 보시면 여기 도움말 보기 옆에 나와 있죠. 이거 한번 눌러볼까요? 서비스 관리라는 거는 서비스 프로그램이라는 거를 실행 중지 처리를 여기서 해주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 이제 설명이 나와 있어요. 이게 뭔지 궁금하신 분들. 부팅할 때 시작 프로그램보다 먼저 실행되는 항목인데, 이게 불필요한 게 실행되면은 이렇게 느려지거나 부팅이 느려지거나 이러이러한 게 될 수 있다라고 해서 불필요한 거는 이제 종료하실 수 있게 이제 서비스라는 걸 이제 자동 실행되고 있는 목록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서비스 프로그램 명들이 쭉 보여지고 있고, 유형, 자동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이제 자동으로 시작되고 있는 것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잘 모르겠는 거는 그냥 일단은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예를 들어서 모비즌 플러그인, 내가 모비즌이라는 프로그램을 설치했더니 그 다음부터 얘가 이 서비스가 자동으로 시작되게 되는데 나는 더 이상 얘를 이제 지금 사용 안 하니까 얘는 시작 안 해도 될 것 같다, 이렇게 구별이 가능하신 부분이 있다면 이렇게 체크하셔서 중지 처리해 주실 수 있다라는 거죠. 중지하기 눌렀더니 이제 수동으로 이렇게 변환이 된 거 보실 거고요. 만약에 다시 계속 자동 실행되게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체크된 상태에서 그냥 또 실행하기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이렇게 다시 바꾸실 수도 있습니다. 서비스 관련된 메뉴가 요거고요. 하드디스크 최적화 눌러볼게요. 불필요한 파일을 삭제하여 하드디스크를 최적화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임시 파일 같은 거 삭제하셔도 될 만한 내용을 찾아서 여기 보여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 요거 이제 확인되셨으면 체크가 되어 있는 거 삭제가 된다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렇게 체크된 거 보시고 확인, 여기 삭제 눌러주시게 되면 해당 내용이 이렇게 삭제 완료됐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삭제 관리하실 수 있는 화면입니다. 그래서 하드디스크 최적화라는 부분, 임시 파일 찾아서 삭제하실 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작업 스케줄러 관리 이것도 한번 눌러볼게요. 제 거는 프린터라든지 원드라이브 관련돼서 일정한 스케줄대로 알림 같은 걸 준다든지 이렇게 스케줄 정해져 있는 게 목록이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제 필요 없는 경우에 또 체크하셔서 이제 삭제 이런 식으로 처리하실 수 있는 거 자격 스케줄러 관련된 목록을 쭉 보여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료 그냥 누를게요, 저는. 그리고 뭐 익스플로러 최적화 이런 메뉴도 있긴 한데, 익스플로러 관련해서 이제 필요 없다고 생각되는 항목들 이런 거 관련돼서 마찬가지로 체크하셔서 삭제하실 수 있는 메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프로그램 삭제 이런 거 이제 여기에서도 클릭해 보시게 되면 내 PC에 설치되어 있는 프로그램 목록이 이렇게 쭉 보여지고 있고, 뭐 필요하신 거 이제 클릭하셔서 삭제도 하실 수 있다라는 내용인데, 이건 뭐 굳이 여기서 안 하셔도 이제 윈도우 설정에서 또 하실 수 있는 내용인데, 이제 관리하시는 김에 같이 하시라고 여기 메뉴를 같이 이렇게 끼워 놓은 것 같습니다. 여기 파일 찾기도 마찬가지예요. 탐색기에서 이런 파일들 찾기 기능 가능하시잖아요. 뒤에 확장자 같은 거 뭐 XLS, PPT 넣어서 찾으시면 되는데, 여기에서도 뭐 찾으실 거면 찾으실 수 있게 이제 드라이브 선택하시고 검색하실 수 있는 이런 메뉴를 이제 추가적으로 넣어 놓은 것 같아요. 여기 개인정보 삭제라는 거는 체크해 보시면 뭐 여러분 페이지 목록이라든지 자동 완성, 한 글자만 넣으면 뒤에가 뭐 자동 완성되는 뭐 그런 경우 있잖아요. 뭐 그런 거 관련해서 삭제하고 싶으신 경우에 이렇게 해당 목록 체크하셔서 삭제 처리해 주시면 되는 부분이라는 거고요. 자, 저는 그냥 종료했습니다. 파일 강제 삭제, 얘는 이제 일반적으로 뭐 그냥 삭제했을 때 잘 삭제가 안 되는, 사용한다고 하면서 뭐 삭제 안 되는 뭐 경우에 이제 강제로 삭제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 선택 누르시게 되면 어떤 파일인지 경로 찾아서 이제 선택하신 다음에 삭제 해보시고 싶을 때 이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료 눌렀고요. 자, 여기 보시면 종료 타이머라는 게 있어서 한번 눌러봤더니, 요거는 PC를 자동으로 뭐 꺼지게 타이머 설정처럼 하셔서 꺼질 수 있도록 예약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컴퓨터 종료하기 이렇게 옵션을 주시고, 뭐 1시간 후, 2시간 후에 뭐 하겠다든지 이렇게 설정하셔서 실행 눌러주시게 되면 종료를 예약하실 수 있는 뭐 화면이다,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ActiveX 삭제라는 게 이제 오른쪽에 맨 위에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눌러보시게 되면 ActiveX가 어떤 건지 혹시 아세요? 예를 들어서 뭐 은행이라든지 관공서 같은데 페이지 이제 웹사이트 방문하시게 되면 무슨 무슨 컨트롤이 필요해서 뭐 설치하시겠습니까? 뭐 이런 게 나오고, 설치 쭉 진행하시게 되면 뭐 뭘 설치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화면이 나올 때도 있고, 이렇게 브라우저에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부가 기능 같은 거를 설치하는 거를 ActiveX 컨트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런 기능 때문에 깔았지만 해킹이나 악성 코드로도 악용되는 뭐 그런 게 같이 깔릴 수도 있으니까 이제 제거하는 게 보안에 좋다, 뭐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과감하게 삭제해도 사용에 문제가 없다. 왜냐하면 그게 또 필요한 상황이 오게 되면 설치하시라고 또 나올 거거든요. 저는 모두 보기 해놨는데도 이제 없는 걸로 나와서 삭제할 게 저는 없어요. 그래서 혹시 요거 ActiveX 나오는 경우라면은 요거 체크해서 전체 선택하신 다음에 이제 삭제해 주시면 된다, 이런 내용이에요. 종료 눌렀고요. 인터넷이 느려질 때 요거 한번 클릭해 볼게요. 프로세스 초기화라고 나와 있는데, 윈도우즈 지금 사용하시고 있는 윈도우 12 윈도우즈라는 운영체제잖아요. 거기 프로세스라는 게 이제 많이 이제 돌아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뭔가 화면이 느리고 실행이 잘 안 되고 되긴 되는데 엄청 느리고 뭐 이럴 때 이제 초기화 시켜서 속도 개선하고 뭐 이러고 싶을 때 초기화 시킬 때 사용하시는 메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밑에 보니까 이제 CPU 사용률은 이 정도 되고 메모리는 이 정도 되고 프로세스는 뭐 이 정도가 돌아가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조금 느리거나 할 때 정리하고 싶으실 때 눌러보실 수 있는 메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드디스크 상태 점검 뭐 이런 것도 나오고 있고, 자가 진단할 수 있는 점검이 뭐 필요한 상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요거 상태 점검하실 때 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는 사용 시간이니까 뭐 시간 관련된 메뉴고요. 몇 시간 사용했다. 시스템 정보는 이렇게 뭐 CPU는 뭐고 설치는 언제 했고 뭐 이런 거 관련된 메뉴 그냥 정보 보시는 거고, 블루 스크린이라고 혹시 보신 적 있나요? 컴퓨터 이렇게 뭐 사용하시다 보면은 이런 바탕화면 파란색이 아니라 뭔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파란색이 되면서 글자, 영어로 된 글자가 막 이렇게 쭉 나오는 그런 상태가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런 거 블루 스크린이라고 해서 이제 요건 좀 오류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윈도우즈가 손상됐거나 뭔가가 충돌됐거나 뭐 이런 식으로 좀 오류, 좀 심한 오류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이제 그거에 대한 블루 스크린 발생했던 날짜라든지 시간 이런 게 밑에 이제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 해결 방법도 나와 있죠. 뭔가 최근에 설치한 프로그램 때문에 뭐 나오는 건가 싶으면 이제 최근 프로그램부터 제거를 해보시고, 정 안 되면 뭐 재설치도 해보시고 뭐 이런 과정 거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DNS 변조 체크라는 건 눌러보시면 이제 정상이라고 나오고 있는데요. DNS라는 거는 이제 IP라고 하죠.
IP address라는 거를 이제 전부 갖고 있어서 숫자로 된 요 어드레스를 이제 DNS, naming 서비스죠. Domain naming service라고 해서 이제 국민은행이라면 뭐 kbstar.com이라든지 뭐 우리은행이라면 우리뱅크.com 이런 식으로 영문으로 변경해주는 서비스, 뭐 그런 걸 DNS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제 그거를 변조시켜서 해당 정상적인 이런 사이트가 아닌데 예를 들면 해킹하는 사이트가 이제 국민은행인 것처럼 뭐 변조해서 접근한다든지 뭐 그런 거 이제 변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변조해서 된 내용이 있는지를 이제 체크해주는 서비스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상인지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클린이라는 거는 이렇게 사용하시는 거다라고 살펴봤고요. X 눌러서 종료시켜 주시고, 오늘도 이제 시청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